안녕하세요. 미주해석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국내 리츠 비교 분석에 이어 미국 리츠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분석 종목은 미국에서 시가총액이 큰 다섯 개 기업과 최근 오 년간 주가 상승이 가장 많이 올랐던 기업을 분석하겠는데요. Prologis, American Tower, Equinix, Welltower, Realty Income, Iron mountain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번 시간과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똑같이 지표를 적용한 건데요. 주식의 가격이 순자산 대비 싼지, 그리고 적정 부채의 안전성을 가지고 있는지, 보유한 자산은 수익성이 있는지, 그리고 배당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지, 또한 보유하고 있는 자산이 장기적으로 성장할 만한 자산들인지 이것을 알아봐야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주식의 가격, 주식의 자본, 그러니까 순자산 대비 시가총액의 비율을 비교해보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이건 국내 기업과 엄청난 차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지금 가격이 가장 낮은 Realty Income이 백사십 퍼센트입니다. Welltower는 이백육십이 퍼센트, Equinix도 육백팔십오 퍼센트, American Tower도 천육십 퍼센트, Prologis 이백육 퍼센트. 자, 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순자산 대비 시가총액이 정말 한국과 비교 안 되게 엄청난 프리미엄이 끼어있다. 그러니까 굉장한 고평가라는 거죠. 사실상 Iron mountain은 자본 잠식 상태이기 때문에 주식의 가격을 평가하기 어려울 정도로 엄청난 레버리지를 쓰고 있다. 그러면 부채의 비중도 살펴보겠습니다. 부채의 비중은 리츠의 안정성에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되겠죠. 또한 이런 금융위기가 왔을 때 대응할 수 있느냐를 살펴봤을 때 Welltower가 가장 낮은 부채율을 가지고 있고, Realty Income 칠십오 퍼센트, 그 다음에 Prologis 육십일 퍼센트, Equinix 백육십칠 퍼센트, American Tower 오백삼십이 퍼센트, 그리고 Iron mountain은 뭐 이만 퍼센트가 넘는 자본이 거의 없는 상태다. 자, 그렇다면 이들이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수익률은 어떻게 됩니까? 연간 배당금 대비 자산의 비중이겠죠. 자, 그래서 Equinix의 자산 수익률이 가장 좋고, 그 다음에 American Tower 사 점 육삼 퍼센트, Iron mountain이 수익률이 좋네요. 사 점 이이 퍼센트, 그 다음에 Prologis 삼 점 육, Realty Income 삼 점 오, 그리고 가장 낮은 수익률을 보인 것은 Welltower였습니다. 그러니까 Welltower가 상당히 고객들한테 좋은 조건으로 자산을 매수하고 있고, 반대로 주주들에게는 그렇게 좋지 않은 수익률로 자산을 매입하고 있다. 지난 오 년간 배당 성장률을 비교해보면요. Prologis 십이 퍼센트, American Tower 십삼 퍼센트, Equinix 십이 퍼센트, 그러나 Welltower는 마이너스 육 점 사 퍼센트, 약 삼 년 전에 큰 배당 컷이 있었죠. Realty Income 삼 점 오 퍼센트, Iron mountain은 생각보다 배당 성장이 일어나고 있지 않다. 왜냐? Iron mountain은 계속해서 자산에 투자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이죠. 자, 그렇다면 개별 기업들의 향후 성장성은 어떨까요? 네, Prologis는 정말 엄청나게 큰 기업이죠.
전 세계적으로 분포된 자산과 영업력을 가지고 있고, 또 최근에는 태양광 옥상 임대사업, 그 다음에 이브이 충전 산업, 그 다음에 유통 인프라, 미래의 기저전으로 사용된 에너지 스토리지까지 접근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는 자동화 공장까지 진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Prologis는 시가총액이 가장 크지만 어떻습니까? 미래의 전기차 충전, 에너지 저장, 태양광 산업, 로봇 자동화 공장까지 신산업에 아주 적극적으로 자산을 개편하고 있는 모습 보여준다는 거죠. 자, 에이엠티는 어떻습니까? 네, 지난 이천오 년부터 뭐 이천십팔 년까지 계속해서 쓰리지, 포지, 파이브지 이렇게 사업을 확장했었는데 어떻습니까? 포지에서 파이브지로 넘어가면 어떻습니까? 훨씬 더 촘촘하게 타워를 설치해야 되는 문제점이 있죠. 그렇다면 American Tower에게는 훨씬 더 많은 산업 기회가 주어진다. 자, 그래서 잘은 모르지만 그 케이티나 에스케이나 이렇게 여러 임차인이 하나의 타워에 설치하는 걸 보면은 이들이 설정한 주요 경계는 굉장히 비슷하다. 그래서 전파가 약해지는 지점에 에이엠티가 설치를 하고 여러 통신사들이 임대를 해서 이렇게 tenant가 확보되면 처음에는 수익률이 나오지 않으나 갈수록 수익률이 높아지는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파이브지가 계속해서 커져갈수록 에이엠티의 미래도 나쁘진 않을 것이다. 자, 그러나 이렇게 한 산업에 치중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파이브지에서 뭔가 획기적인 식스지, 뭐, 뭐 일론 머스크처럼 인공위성에서 데이터 통신이 가능해진다, 그리고 훨씬 더 빠르다 라고 기술적인 부분이 결정이 난다면 순식간에 이 산업이 어려워질 수 있겠죠. 다음은 Equinix 성장성은 말할 필요가 없겠죠. 클라우드, 아이티, 네트워크의 주요 고객들이 분포하고 있기 때문에 에이아이, 클라우드 산업이 계속해서 커갈수록 어떻습니까? 이 기업은 커갈 수밖에 없는 리츠를 보유하고 있다. 또한 전 세계의 다양한 국가에 리츠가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안정성도 상당히 높다. 자, Welltower 어떻습니까? 네, 인간은 계속해서 기대 수명이 늘어나고 있고 죽지 않고 늙어가고 있죠. 늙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실버 산업, 그 다음에 병원 이런 것들은 앞으로 계속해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수많은 많은 요양병원, 그 다음에 각종 병원들과 협업을 통해서 세를 불려나가고 있는데 산업 자체가 굉장히 고비용이죠. 간호사들, 의사들, 그 다음에 약값 이런 것들이 고비용 구조다 보니까 아무래도 수익성이 낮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자, Realty Income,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투자하고 있는 Realty Income인데요. 글쎄요, 제가 이걸 얘기하면 굉장히 댓글에 욕을 많이 먹을 것 같은데 Realty Income의 미래 산업, 자, 달러 제너럴 어떻습니까? 최근에 개 잡주처럼 폭락했죠. 그 다음에 달러트리도 마찬가지로 지금 현재 이커머스에 밀리면서 굉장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달러 제너럴, 달러트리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부동산 위치가 굉장히 나쁘죠. 그것을 Realty Income이 가지고 있다. 또한 보유하고 있는 월그린 어떻습니까? 씨브이에스 파마시, 이것도 향후 아마존에 밀리고 Telehealth 기업에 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최근에 주가도 상당히 안 좋죠. 또한 에이엠씨는 어떻습니까? 영화 극장은 넷플릭스에 완전히 밀려가지고 지금 망하네 마네 이러고 있는 기업이죠. 물론 보유한 자산 중에 월마트, 페덱스 같은 기업들은 이런 이커머스 전쟁 중에도 잘 버티고 있지만 어떻습니까? Realty Income이 보유한 군이 전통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인 산업이긴 맞지만 이들의 임차인들이 지금 잘 해내고 있느냐라는 것에 대해서는 한 번쯤 의문을 품어야 될 것 같습니다. Iron mountain 미래 전망은 얘기할 필요가 없죠. 정보는 갈수록 돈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Iron Mountain은 폐광산 등을 사들여서 거기에 굉장히 회사의 중요한 정보 자산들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고 또 데이터 센터로 굉장히 확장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데이터 센터, 에이아이 이런 것들이 커질수록 Iron Mountain도 굉장히 커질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Iron Mountain의 미래 전망은 굉장히 밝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각 종목별로 보면 자, Prologis는 시가총액도 굉장히 크고 주식의 가격도 저렴하고 부채의 안정성도 나름 괜찮고요. 배당의 성장성 또한 매우 좋은 자산이죠. 자산의 수익성은 그렇게 좋지 않으나 향후 성장성에서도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다. 자, 그래서 제가 봤을 때 Prologis는 아주 이상적인 리츠가 아닌가. 부채의 안정성, 주식의 가격, 배당의 성장성을 두루 갖추고 있는 종목이다. 자, 에이엠티 높은 배당 성장성과 수익성, 그러나 높은 레버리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금융위기에 취약할 수 있고요. 국한된 산업 분야에 속해 있기 때문에 통신기술의 미래에 따라서 굉장히 어려운 산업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문제겠죠. 자, Equinix 지금 에너지, 전기차, 태양광 이런 분야에 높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리츠고 자산의 수익성, 배당의 성장성, 향후의 성장성은 모두 괜찮으나 어떻습니까? 주식의 가격과 부채의 과다성에 대해서는 고려를 해야겠죠. 자, Welltower 같은 경우는 높은 부채 안정성과 주식의 가격이 싸다는 장점이 있지만 과거의 배당 감소 이력, 그 다음에 자산의 수익성이 굉장히 낮다. 그러니까 이 헬스케어라는 의사와 간호사들의 인건비가 굉장히 높고 약값이 굉장히 높은 산업에서 자산의 수익성이 그렇게 높지는 않다라는 게 향후 성장성에서 과연 이 산업이 돈 버는 산업이 될 수 있느냐라는 것에 의문을 품어봐야겠죠. 자, Realty Income 어떻습니까? 아주 가격이 정말 싸죠. 그리고 부채의 안정성도 상당히 좋습니다. 산업 또한 굉장히 안정된 산업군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러나 물가 상승 이상의 배당 성장이 가능한가에 대해서는 약간 의문이 들고요. 그 다음에 미래 산업을 담고 있는가, 그리고 기존의 임차인들이 계속해서 매출이 늘어나고 있는가, 아니면 매출이 줄고 있는가, 라고 생각해 봤을 때 Realty Income의 미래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하면서 투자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합니다. Iron mountain 지난 오 년간 다섯 배나 오른 엄청난 테마 주식이죠. 주식 가격이 굉장히 높고요. 부채의 안정성을 거의 뭐 논하기 어려울 정도로 과도한 레버리지를 쓰고 있고요. 자산의 수익성과 향후 성장성을 봤을 때는 굉장히 높다. 그리고 배당을 늘리지 않을 만큼 그것을 다시 자산을 사들이는 데 쓰고 있을 만큼 이 회사의 미래는 정말 괜찮은 것 같다. 물론 금리 인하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레버리지 높은 기업, Iron mountain이나 Welltower 같은 기업을 사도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너무 자신감에 차 있는 재무구조를 가지고 있다. 자, 결론입니다. 여러분, 투자 성향이 개인마다 전부 다르죠. 나는 안정적인 것, 나는 미래가 창창한 것, 나는 재무구조가 좋은 것, 나는 배당이 성장하는 것, 이런 개인마다 특정 지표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가중치를 줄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결론을 보시고 아, 나는 어떤 부분에 가중치를 더 주고 싶은지 생각하면 이 결과의 점수는 개인마다 달라질 수 있겠죠. 자, 그래서 Prologis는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주식의 가격이 상대적으로 싸고 배당의 성장성, 그 다음에 부채의 안정성, 그리고 향후 성장성도 굉장히 나쁘지 않고 자산의 수익성도 나쁘다고 보기 어렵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주 여러 지표들을 두루두루 갖춘 종목이 Prologis다. 두 번째로는 Equinix입니다. Equinix도 자산의 수익성과 향후 성장성에 굉장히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고 배당 성장도 나쁘지가 않았죠. 그래서 이십 점이라는 점수를 얻을 수가 있고요. 자, Realty Income 어떻습니까? 주식의 가격에 굉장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고 부채의 안정성도 상당히 높죠. 자, 그러나 자산의 수익성과 향후 성장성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고민해야 될 부분이다. 자, American Tower 어떻습니까? 자산의 수익성, 배당의 성장성이 굉장히 좋았지만 이 이상 레버리지를 더 쓸 수 있는지에 대한 의문점, 그리고 한 가지 산업에 올인되어 있는 리츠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아주 높은 점수를 주긴 어렵다. Welltower는 부채의 안정성, 그러니까 유상증자를 굉장히 많이 했었죠. 그래서 굉장히 높은 안정성을 가지고 있으나 이 헬스케어의 자산의 수익성, 배당의 성장성, 향후의 성장성이 과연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Iron mountain 말이 필요 없죠. 향후 성장성, 자산의 수익성이 굉장히 좋은 기업이지만 너무나도 높은 레버리지를 쓰고 있기 때문에 조그마한 위험, refinancing 이슈가 발생했을 때 크게 주식의 가격이 요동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이번 시간 미국 리츠를 비교해 봤는데요. 한국 리츠와 굉장한 차이점이 있죠. 주식의 가격이 굉장히 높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또 댓글 삼십 개 이상 달리면 한국 리츠와 미국 리츠를 전체적인 시각에서 놓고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죠. 그래서 여러분들 영상을 끝까지 다 보셨다면 댓글 꼭 남겨주시고, 그래서 마지막 영상으로 미국 리츠와 한국 리츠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실적은 분기당 한 번 발표하지만 주식의 가격은 그 사이 무수히 달합니다. 여러분들이 멤버십에 가입하면 종목별 주요 맥점을 제시하고요. 손익비가 높은 변곡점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멤버십 전용 카페를 통해서 회원분들과 소통하고 종목 발굴 그리고 주식에 대한 공부를 같이 할 수 있고요. 종목별 인사이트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트폴리오 공개를 통해서 멤버십 분들의 투자 원칙, 비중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프라인 미팅을 정기적으로 개최해서 서로 얼굴을 보고 변조되지 않은 저의 목소리와 함께 소통하는 멤버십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원분들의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 같이 동행하고 있으며 실패를 딛고 일어서는 도전과 용기를 멤버십을 통해서 함께 성취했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가입 방법은 저의 채널에 멤버십 클릭 혹은 혜택 보기를 클릭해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